현직 초등교사인 제가 부모님들께 도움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전한 영양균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좋은 소식으로 찾아왔습니다. 드디어 제 책이 또 나왔습니다. 와! 이번 책은 초등학생 자녀를 두신 부모님께 올리는 책인데요. 초등 진로교육이 스스로 공부하는 아이를 만든다 라는 제목으로 쓰여졌습니다. 초등학생 자녀들을 두신 부모님께서 어떻게 하면은 아이들이 진로를 잘 설계할 수 있을지, 그리고 학교 공부와 가정 공부, 가정에서 할 수 있는 진로 교육 활동들 어떠한 것이 있을지, 초등교사가 바라는 아이들은 어떠한 상일지에 대해서 내용을 잘 설명을 해보았어요. 그래서 부모님들께서 이 책을 읽으시고 자녀들과 이야기 나눠보면서 아이들의 튼튼한 미래와 인성교육을 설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제 책의 소개를 잠깐 하자면은 여기에는 제가 파트별로 부모님들께서 궁금해하실 부분들에 대해서 내용을 잘 담아봤어요. 그리고 학교 현장 교사의 시선으로서 어떠한 부분들을 부모님께 그리고 가정에 협조를 요청하고 싶은지도 적어보았고요. 실제로 담임교사와 학부모님 사이에 조금 이야기하지 못했던 부분들도 이 책에는 솔직하게 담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초등학생 교육에 적합하지 않을까, 실질적인 부분을, 가려운 부분을 잘 긁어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한 독서를 통한 진로교육 방법과 피디에프 파일을 제공해서 가정에서 직접 해볼 수 있는 활동지까지 전부 다 드립니다. 이렇게 보면은 중간중간에 제가 적어놓은 팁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예시 자료와 설명, 교육과정과 관련한 교과 활동 내용까지 담아보았습니다. 이 책을 보시고 부모님도 가정에서 선생님이 되셔서 부담스럽지 않게끔 아이들을 조금 더 교육적으로 지도해보세요. 무엇보다 가장 좋은 것은 이 책을 보시고 의문점이 생기거나 또는 교육을 실제로 해보시다가 질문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저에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와우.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 댓글 언제든지 환영이니까요. 궁금한 사항은 연락 주세요. 많은 부모님들과 학생들이 저에게 따로 연락을 주고 계시는데 고민만 하고 연락을 주시지 않으면은 손해일 수도 있습니다. 많은 부모님과 학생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며 열심히 집필해 보았습니다. 앞으로 이 책에 대한 활동 내용이나 더 이야기 나누고 싶은 부분들은 컨텐츠로 점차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정에서도 잘 활용해 주세요. 이 책이 이렇게 예쁘게 나올 수 있게 도와주신 편집자님과 회사 출판사 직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새로운 책과 함께하는 안전한 영양균 선생님이었습니다. 서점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